안동 안기동 뭐 아까 찬물 냉수 혹시 저집편에 피해서 물이 밀려올 수 있대. 그러니까 요 밑에 여기, 여기 부속 하나 있고.
여기 소리 나오네.
응.
이쪽 저쪽 저쪽 봐봐. 여기
아마 이것도 피, 피피야, 피피. 노란가. 보자. 엑셀, 엑셀 할게.
여기 음.
떨리네 이제.
맞네. 일어나는 폭 없다.
이 사람이 이거 이렇게.
음, 됐다. 여섯 가지 두 가지. 자, 계란기 잠그고. 땀 난다, 땀 나.
다시 봐지.
예, 예.
추운데 먹어요.
안동 안기동, 안동 안기동, 수도 배관, 냉수 쪽에 누수, 자, 마무리 하고, 이제 철수 준비합니다.